염색체 돌연변이 들어갈게요. 자, 염색체 돌연변이는 크게 두 가지 있지. 두 가지. 항상 정상과 비교해 봤을 때 세포 내에 존재하는 염색체가 정상과 비교해 봤을 때 뭐의 차이가 생기거나 구조의 차이가 생기거나 뭐의 차이? 수의 차이가 생기는 경우가 염색체 돌연변이에요. 그래서 염색체 돌연변이를 정의하면 염색체의 구조와 숫자가 뭐와 달라진 현상이에요? 정상과 달라진 현상이에요. 됐지? 그치? 그래서 특징은 구조나 수의 문제이기 때문에 뭐로 확인할 수 있어요? 핵형 분석으로 확인할 수 있지. 핵형 분석의 목적 자체가 세포 안에 있는 염색체를 관찰해서 구조라든지 숫자를 파악하는 핵형 분석이니까 핵형 분석의 첫 번째 목적이 바로 뭘 확인하는 걸 해요? 염색체 돌연변이를 확인하는 거 목적으로 하는 거지. 그 다음 핵형 분석으로 확인할 수 있다를 또 다른 말로는 뭐로 관찰이 가능하다? 현미경으로 관찰이 가능하다는 점이죠. 됐지? 단 주의할 점, 핵형 분석은 염색체들의 물리적인 특징만 확인할 수 있는 거지 안에 들어가 있는 유전자까지 확인할 수는 없지. 그래서 유전자 돌연변이를 확인할 수 없다라는 게 더 특징이고, 자, 그 다음에 그래서 이걸 분류하게 되면 구조의 문제냐 수의 문제냐, 그래서 이미 앞에서 다뤘으니까 분류의 문제에 대해서 구조 이상 돌연변이냐, 그 다음에 수 이상 돌연변이냐. 그럼 수 이상 돌연변이에 대해서 두 가지 나누지. 뭐 이수성이냐, 그 다음 배수성이냐. 우리가 다루는 거 뭐? 이수성을 다룬다고. 됐지? 그러면 구조 이상 돌연변이가 일어나는 원인이 있고 수 이상 돌연변이가 일어나는 뭐가 있어요? 원인이 있어요. 이 원인들은 서로 다 뭐예요? 다르지. 다른 원인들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돌연변이 중 하나가 무슨 자 돌연변이가 있는데 유전자 돌연변이가 있는데 유전자 돌연변이의 원인들하고 또 뭐 하는 거야? 또 다른 거지. 그치? 그리고 앞에서도 설명을 했지만 유전자 돌연변이가 일어나면 그 유전자를 가지고 있는 염색체의 구조나 숫자를 이거는 변화시키는 게 아니지. 그래서 얘는 구조하고 숫자의 변화하고 전혀 관계가 없는 돌연변이고, 이거는 구조, 수 이상 문제니까. 그럼 구조 이상 돌연변이의 원인은 뭐냐? 항상 그런 건 아닌데 주로 이렇게 해석을 해요. 무슨 A 복제 과정? DNA 복제 과정상의 오류에서 생겨. DNA가 복제될 때 제대로 복제가 안 되거나 더 돼버리거나. 됐지? 그럼 DNA 복제가 일어나는 시기는 세포 주기에서 무슨 기? 간기. 간기 중에서도 G1이야, S야, G2야? S가 일어나지? 됐지? 그래서 DNA가 복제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이런 구조 이상 돌연변이가 일어날 수 있다는 얘기야. 됐지? 그지? 자, 그 다음 이때 간기라는 이 시기는 체세포 분열에서도 이 시기를 가질 수 있고 무슨 분열에서도? 감수 분열에서도 이 시기를 가질 수 있지. 둘 다 무슨 기를 거치니까? S기를 거치니까 구조 이상 돌연변이는 체세포 분열에서만 일어난다 가 아니라 감수 분열 과정에서도 일어날 수 있다는 얘기. 됐지? 그지? 그럼 이 원리를 생각을 하면 현재 내 몸의 체세포 중에서 나는 처음에 태어날 때 정상 구조를 가진 염색체를 다 갖고 태어났단 말이야. 그럼 내가 살아가면서 내 몸에 있는 일부 체세포가 분열하면서 S기의 DNA 복제 과정에서 오류가 생겨가지고 내 몸의 모든 세포는 아니지만 일부 체세포들은 뭐를 갖는 놈이 있을 수 있어요. 구조적으로 이상이 생겨버린 체세포를 내 몸에서는 뭐 할 수 있어? 지금 현재 가지고 있을 수도 있다는 얘기야. 됐지? 다 생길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수 이상 돌연변이는 원인이 주로야. 이것도 주로. 이거는 무슨 분열 과정 중에서요? 감수 분열 중에서 일어난 현상이고, 숫자가 문제가 생겼다는 얘기는 감수 분열 과정에서 뭘 분리하는 과정이 있어요? 상동염색체나 염색 분체를 분리시키는 과정이 있는데 그 분리 과정에서 문제가 생겼을 경우 수 이상 돌연변이가 일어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럼 이때 감수 분열을 시기로 나누면 무슨 기하고? 간기하고 무슨 기로 나눠요? 분열기로 나누죠. 그럼 간기를 세 개로 나누면 G1, S, G2 넘어가면 몇 분열? 1분열, 그 다음 2분열로 들어가고 1분열에서는 뭘 분리시켜요? 상동염색체를 분리시키지. 상동을 분리시키고 2분열에서는 뭘 분리시켜요? 염색 분체를 분리시키는데 이때 1분열에서 상동이 제대로 분리되지 않거나 2분열에서 뭐가 제대로 분리되지 않는 경우, 염색 분체가 제대로 분리되지 않으면 이런 현상이 나올 수 있다고. 이랬지? 그래서 시기가 서로 뭐예요? 시기가 다르지. 여기는 주로 간기에 일어나고 여기는 주로 언제? 분열기에 일어나는 거야. 이해됐지? 됐지? 그리고 뭐부터 들어가 볼게요? 이거부터 들어가 볼게요. 구조 이상 돌연변이. 오케이. 일단 구조 이상 돌연변이는 항상 정상과 비교를 해서 어떤 구조 이상인지를 확인해야 되고, 이때 구조 이상의 종류가 몇 종류가 있냐면 네 종류가 있어요. 네 종류를 구분할 수 있어야 돼요. 됐지? 그래서 그림이 이제 이런 식의 그림이 나올 수 있어요. 됐지? 현재 어떤 사람의 체세포 안에 염색체를 이렇게 가지고 있어요. 됐지? 그럼 이 염색체와 이 염색체는 길이 모양 구조가 지금 똑같아요. 이것과도 길이 모양 구조가 똑같지? 그럼 이것끼리 뭐예요? 상동. 이것끼리 상동이 핵상 뭐예요? EN이지. 됐지? 그럼 염색체들이 지금 홀쭉이 상태니 뚱땡이 상태니? 홀쭉이 상태예요. 지금 복제가 아직 안 된 상태인 거지, 그지? 됐지? 그 다음에 염색체 안에다가 알파벳을 적어놨잖아. 이걸 그냥 적어준 게 아니에요. 이 알파벳들은 주로 우리가 무슨 자로 해석을 하면 되냐면 유전자로 해석을 하면 돼요. 됐지? 이게 길고 이게 짧으니까 이 염색체를 내가 몇 번이나 가정을 하고 1번이라 가정하고 이걸 몇 번이나 가정할 거예요? 2번이라 가정할 거예요. 1번 염색체상의 유전자 위치가 이런 식으로 정해져 있어야 된다는 얘기지. 이게 모건의 무슨 자설이었으니까.
모건의 유 전자설이었으니까. 기억나니? 모건의 유전자설이 뭐니? 한 가지 형질을 결정하는 유전자가 염색체에 존재하는데 그 염색체의 위치가 다 뭐에 돼 있다고? 정해져 있다는 게 모건의 유전자설이잖아. 그치? 그럼 예를 들면 A부터 E까지는 전부 다 원래 정상적으로 몇 번 있어야 돼? 1번에만 있어야 돼. 그 위치도 전부 다 이렇게 뭐 돼 있다고? 정해져 있다는 뜻이야. 됐지? 이것도 마찬가지고. 자, 어쨌든 이게 이제 정상의 이제 내용을 보여주는 거고, 그 다음에 정상 구조에서 보면 이 유전자와 이 유전자는 상동 염색체상에서 무슨 위치에 있어요? 동일한 위치에 있잖아. 그럼 이것과 이것은 무슨 관계야? 대립 유전자 관계 되는 거지. 그치? B끼리 대립, C끼리 대립이라는 뜻이에요. 그치? 자, 그 다음에 이걸 정상을 기준으로 했을 때 어떤 체세포를 봤더니 어떤 체세포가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는 염색체를 가진 세포가 있대요. 그러면 현재 이것이 1번인데 1번 중에서 뭐가 사라졌어요? D가 사라져 버렸잖아. 이런 경우를 뭐라 표현하냐면 결실되었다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됐지? 그래서 결실로 인해서 구조가 변해버린 거지. 여기서 또 하나. 그럼 결실이 됐으니까 이놈은 정상 구조하고 뭐해졌어? 달라졌잖아. 그럼 이놈과 이놈은 구조가 달라졌으니까 이놈과 이놈은 더 이상 상동으로 취급하면 안 되겠네?
아니에요.
하면 안 되지. 즉 무슨 말이냐면 얘가 원래 1번이었는데 1번 구조가 변했으니까 얘는 더 이상 1번을 인정하지 않겠다는 뜻이야. 그 말은 말이 되지 않지. 그대로 1번으로 가는 거니까 이거는 그대로 뭘로 인정을 해야 돼요? 상동으로 그대로 가야지. 됐지? 핵상 뭐야?
EN.
EN이야. 됐지? 얘들이 이런 거 구분 잘해요. 근데 안에 이런 세부적인 내용 물어보면 애들이 엄청 틀려 또. 됐지? 그 다음에 그러면 이것이 잘려가지고 B하고 C 위치가 똑같아졌네? 그럼 B하고 C는 대립 유전자 관계네?
아니에요.
가 아니라고. 항상 정상에서 이미 뭐가 정해졌어요? 대립 유전자. 그럼 여기는 대립 유전자 B는 지금 있어 없어? 없는 거지. 그치? 이 대립 유전자 어디 있어 지금? 여기 있는 거지. 이해됐지? 그치? 그러면 이게 관여하는 형질과 이게 관여하는 형질 그럼 똑같은 거야? 아니지? 그치? 자, 그 다음에 여기 볼게요. 그럼 어떤 체세포를 보니까 이런 염색체 구조를 가진 놈이 있대요. 그러면 A, B, C, D 있고 A, B, C, D, E가 있는데 뭐가 더 붙어버렸어요? D, E가 더 붙어버렸지? 여기에는 D, E가 더 하나 붙어버렸네? 이런 것들을 중복되었다 표현하는 거예요. 됐지? 얘들 이제 중복에 대한 의미가 이런 식으로 연속이 되어 있어야 중복인 줄 알더라고. 예를 들면 여기가 B, C가 있어요. 그럼 여기에는 유전자 일부가 더 복제가 돼버린 거잖아. 그럼 이것도 뭐라 표현해? 중복이라는 거지. 됐지? 그러면 중복돼서 이거는 길이가 달라졌으니까 이것과 이거는 더 이상 상동이 아니네?
아니에요.
가 아니지. 무슨 관계? 상동 관계. 됐지? 핵상 뭐야?
EN.
E, N이 되는 거야. 됐지? 이거 대립 유전자 어디 있어요?
여기 있지. 또 어디 있어? 이걸 B라 가정하면 여기도 있는 거지. 대립 유전자 몇 개 존재하는 거야? 3개 존재하는 거야. 이해되니? 됐지? 자, 그 다음에 여기 볼게요. 그럼 어떤 체세포 내에 염색체 이렇게 존재하는 거야. 그러면 현재 유전자가 존재하지 않으면 정상과 이놈은 구조가 뭐에 보여? 똑같아 보이지? 유전자가 제시되지 않으면 이것도 마치 뭐인 것처럼 해석이 되는 거야. 정상인 것처럼 해석이 되는데 유전자를 제시해 주니까 원래 이게 B가 와야 되는데 뭐가 들어와 버렸어요? D. 그러면 정상에서 이 위치가 뭐 한 거예요? 바뀌어버린 거지? 이런 경우를 역위라 그러지. 위치가 뒤집어졌다는 얘기예요. 되니? 그렇죠? 이렇게. 그럼 이놈의 대립 유전자는 이제 이거네? 가 아니라 어디 있어요? 여기 있어요. 그렇지? 어쨌든 이걸 상동을 인정을 해줘야 되니까 핵상 뭐가 되는 거예요? 2N이 되는 거예요. 됐지? 자, 그 다음 이놈 볼게요. 그럼 어떤 체세포가 이런 구조를 갖는 염색체를 가지고 있대요. 역시 유전자가 제시되지 않으면 정상하고 구조가 큰 차이가 없는 것처럼 보이는데 유전자를 제시하니까 A, B, C 다음에 뭐가 있어요? GH가 있잖아. 원래 이거는 몇 번 있어야 돼? 2번에 있어야 돼. 여기는 F, G, H에 D가 있어야 되는, 이 D가 있는데 이걸 원래 몇 번에 있어야 돼? 1번에 있어야 돼. 1번에 있어야 될 놈이 2번에 왔고 2번에 있어야 될 놈이 몇 번으로 가버린 거야? 1번으로 가버린 거지. 이런 경우를 뭐? 전, 좌라 그래. 좌석이 바뀌었다는 얘기야. 됐지? 애들이 이제 많이 헷갈려 하는 게 중복하고 전좌를 많이 헷갈려 할 수 있어요. 중복과 전좌. 됐지? 근데 전좌를 구분하는 방법이지? 전좌를 구분하는 방법은 반드시 무슨 염색체 사이에서? 비상동 염색체 사이에서 일어나는 현상만 뭘로 인정할 거야? 전좌로 인정한다니. 됐지? 이렇게. 그럼 여기도 분명히 늘었으면 이놈은 원래 1번에 있어야 되잖아. 1번 안에서 지금 일어나고 있으니까 이거는 전좌가 아니라 뭐로 보는 거야? 중복으로 보는 거야. 여기서도 1번 안에서 일어나니까 뭐로 보는 거야? 여기로 보는 거야. 여기는 1번, 2번 서로 바뀌어버린 거지. 뭐예요? 전좌예요. 됐지? 또 대표적인 사람 봐볼게요. A, B, C, D, E. A, B, C, D, E. 여기가 F, G, H, F, G, H가 있는데 여기가 잘렸어요. 잘려가지고 이놈이 여기에 D, E가 붙었어요. 됐지? 얘는 뭐 일어났어? 결, 실이 일어났지. 이놈은 왜 중복이 아니야? 비상동에서 일어났지? 이거 뭐예요? 전, 좌지, 중복이 아니에요. 의외로 이걸 뭘로 해석하는 애들이 있어요? 중복으로 해석하는 애들이 있어요. 그렇지? 반드시 전좌를 빼야 돼요. 그렇지? 비상동은 무조건 전좌로 가면 된다. 이해되니? 됐지? 어. 자, 그 다음에 또 애들이 많이 물어보는 거. 선생님, 실제 우리가 핵형 분석을 하면 이와 같이 유전자는 볼 수가 없잖아요. 그렇지? 그러면 실제 이런 역위가 일어난 게 있으면 현미경으로 관찰하게 되면 실제 정상과 역위를 구분할 수 있나요? 즉 핵형 분석으로 이놈과 이놈을 구분할 수 있냐 이거야. 유전자를 못 보는데.
구분할 수 있다고 그랬지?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현재 염색체들을 보려면 염색체들을 뭐 시켜야 돼요? 염색해서 봐야 돼요. 됐지? 이때 염색약 뭐 쓰이니? 세포 분열 관찰 실험에서 나오는데 염색사나 염색체를 염색하는 염색약. 식물하고 동물 다르지? 식물은 뭐? 아세트산, 카민, 붉은색. 동물은 메, 틸, 렌, 불, 룰을 써요. 염색약 methylene blue야. 동물이니까. 됐지? 어쨌든 염색을 시키면 염색체들마다 1번이면 1번, 몇 번이면 2번이면 2번, 염색체들마다 나름대로 고유한 뭐들이 만들어져요? 띠들이 만들어져요. 됐지? 그럼 한번 그림 갖고 해석해 볼게요. 실제 염색체를 염색시키면 이런 식으로 염색체들마다 고유한 띠가 만들어져요. 됐지? 그러면 이 염색체를 내가 몇 번이나 가정할 거냐면 1번이라 가정할게요. 그럼 여기서 구조 이상 돌연변이가 일어나지 않는 1번 염색체라면 여기에 있는 유전자 종류와 상관없이 모든 사람들의 1번 염색체는 이 띠의 구조가 정확히 어떻게 나와요? 똑같이 나와요. 됐지? 나나 너희들이나. 근데 어떤 사람의 1번을 봤더니 이게 정상이고 이거 봤더니 띠가 약간 다르게 나오거든. 여기 친절하게 뭘 쳐놨어요? 빡 쳐놨지? 현재 여기 두꺼운 부위 보세요. 두꺼운 부위가 살짝 밑으로 보이어요. 쳐졌지? 여기 밑에가 볼록한데 여기는 위가 볼록하거든. 그러면 그림상 여기 위치가 뭐 있다는 얘기야? 바뀌어버렸다는 얘기죠. 뭐가 일어난 거야? 역위가 일어난 거야. 확인할 수 있다고. 그치? 이해되니? 어쨌든 이런 식의 과정이 겉에서 봤을 때는 큰 구조의 변화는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띠의 구조를 보게 되면 분명히 이것도 뭐 할 수 있다? 확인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그치? 이게 실제 기출문제에 나왔던 그림이에요. 그치? 애들이 많이 틀렸던 문제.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특징 들어갈게요. DNA 무슨 과정상의 오류이기 때문에, 복제 과정상의 오류이기 때문에, 이미 이건 앞에 설명했던 부분이에요. DNA 복제 과정상의 오류이기 때문에 체세포 분열이나 무슨 분열에서? 감수 분열에서 전부 다 일어날 수 있는 현상이 바로 구조 이상이라는 뜻이고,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부분, 정상의 뭐를 갖고 태어난 사람이라도 체세포를 갖고 태어난 사람도 살아가다 보면 분명히 체세포 일부 중에서 구조 이상 돌연변이를 함께 뭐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보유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때 보유하는 과정에서 이 염색체가 다음 세대로 뭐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넘어갈 수 있다는 얘기죠. 그렇지? 그래서 이따 원리 설명할 거예요. 그 다음 주의할 점, 아까 설명했던 부분 중에 하나, 중복하고 뭐 헷갈리지 말으라고. 전자 헷갈리지 마. 됐지? 전자는 반드시 뭐? 비상동에서 일어나요. 됐지? 자, 그 다음에 교차 현상하고 뭘 헷갈리면 안 돼요. 구조 이상 돌연변이 헷갈리면 안 돼. 교차 현상 언제 일어나니?
1분열 전기 일어나지? 그럼 상동염색체가 이렇게 쓰면 1분열 전기에 상동들끼리 몇 가를 만들어야 돼? 이가를 만들어야 되지. 흔하진 않지만 가끔 여기에 일부 구조하고 여기 일부 구조가 서로 뭐하는 현상이야? 서로 뭐하는 현상? 바뀌는 현상이지? 그럼 전체 구조는 변화가 일어난 게 아니에요. 똑같은 부위가 그대로 바뀌는 거기 때문에 이건 건 교차라 부르고 이건 뭘로 인정하지 않아요? 돌연변이로 인정하지 않는다고. 알았지? 어쨌든 교차 현상 뭐가 아니야? 돌연변이 아니에요. 됐지? 이거 하나 해석해주고, 그 다음에 그럼 이런 구조 이상 돌연변이로 실제 태어난 사례가 있는데 그 사례가 바로 뭐예요? 묘성증후군이고, 이걸 우리말로 바꾸면 무슨 울음 증후군이다? 고양이 울음 증후군이에요. 그치? 그러면 고양이 울음 증후군이 되려면 조건이 있지? 어떤 조건이에요? 이 아이를 구성하는 체세포 내 몇 번 염색체? 5번 염색체가 뭐 된 현상이에요? 결실돼서 태어난 아이지. 그러면 이 체세포가 5번 염색체 결실됐으면 무조건 고양이 울음이 아니라 이 아이를 구성하는 모든 체세포의 5번 염색체가 전부 다 결실돼 있어야 고양이 울음 또는 묘성 증후군이 되는 거고, 그럼 이런 것들이 나올 수 있는 원리를 지금부터 설명하겠다고. 됐지? 여자, 남자 이거 뭐? 여자예요. 됐지? 서로 부부고. 자, 이 사람을 구성하는 체세포를 하나 꺼내볼게요. 체세포 중에서 무슨 세포를 꺼내볼 거냐면 피부세포를 꺼낼 거예요. 됐지? 분명히 체세포니까 핵 속에 핵상은 몇 n이 되겠냐? 2n. 염색체 몇 개 들어가 있어요? 46개. 이 중에 몇 번만 표현할 거냐면 5번 염색체만 표현할게요. 몇 번? 5번. 지극히 정상 구조를 갖고 있어요. 됐지? 그럼 이 피부세포를 갖는 세포가 분열할 건데 피부세포는 감수 분열할 수 있어 없어요? 없지. 무슨 분열만 해요? 체세포 분열만 하지. 너희들 피부세포가 생식세포 만들 수 있는 게 아니잖아. 그럼 이게 체세포 분열하면 S기 때 이 DNA 또는 염색체를 뭐 시켜야 돼요? 복제시켜야 되잖아. 그러면 이놈을 복제시키면 이렇게 홀주기가 뭘로 바뀌어요? 뚱땡이. 그럼 이놈을 복제시키다가 중간에 복제가 멈춰버린 경우가 있어요. DNA 복제 오류제. 그러면 이 염색 분체 하나의 구조가 뭐 해버린 거예요? 바뀌어버린 거죠. 그 다음에 체세포 분열은 복제된 걸 그대로 뭐 해주는 거예요? 찢어주는 거지. 이걸 찢어가지고 이렇게 찢어지고 이걸 찢어가지고 이렇게 찢어져서 이렇게 들어간단 말이야. 그럼 이놈은 정상이 5번 같지만 이 체세포 하나는 결실된 5번을 갖는 거지. 그럼 이 남자는 모든 체세포의 5번이 다 결실된 거야? 아니지. 그럼 얘는 묘성 증후군이 아니에요. 그리고 이 세포수는 많지가 않지. 분명히 뭐 할 수 있어요? 가질 수는 있다고. 이게 됐지? 그치? 그러면 이놈이 무슨 세포예요? 피부세포지. 그럼 이 결실된 염색체는 다음 세대로 넘어갈 수 있냐고? 넘어갈 수 없지. 왜? 얘는 정자를 만들 수가 없으니까. 이게 됐지? 근데 이 남자의 체세포 중에서 감수 분열이 가능한 무슨 세포? 정원세포에서 일어난다라면 문제는 달라지는 거죠. 됐지? 그럼 정원세포도 일단 복제전 체세포니까 핵 속의 핵상 2N이고 46개 염색체 중에서 역시 몇 번만 표현할 거예요? 5번만 표현을 할게요. 됐지? 그럼 이 정원세포가 무슨 분열할 거예요? 감수 분열할 거예요. 그럼 감수 분열하게 되면 이놈도 DNA를 뭐 시켜야 되냐? 복제시켜야 되지, 그지? 됐지? 그럼 복제를 시키면 5번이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복제를 시키면 하나는 제대로 복제가 되는데 하나가 아까처럼 복제되다가 중간에 뭐 할 수도 있어요? 끊길 수 있다는 얘기예요. 됐지? 그럼 복제가 끝났고, 자, 그 다음에 그럼 여기서 몇 분열을 진행시켜야 돼요? 몇 분열? 1분열 진행시켜야 되겠지, 그지? 1분열 진행시키면 뭘 분리시켜야 되냐? 상동 분리시켜야 되겠지. 그럼 상동 분리가 되면 뚱땡이 염색체 상태로 5번이 나눠져 들어가는 거지. 이쪽으로 뚱땡이 5번, 이쪽으로 뚱땡이 5번 들어왔는데 하나가 뭐 된 놈이 들어와요? 결실된 염색 분체를 가진 5번이 들어오는 거지. 그럼 몇 분열을 진행시켜야 돼? 2분열 진행시켜야 되겠지. 그럼 2분열에서는 무슨 분체를 나눠야 돼? 염색 분체를 나눠야 되지, 그지? 그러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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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눠주는 거고, 왜 안 따라오는 거야? 따라와. 그렇지. 자, 그러면 염색 분체가 나눠지게 되면 이것이 그대로 찢어지잖아. 그럼 5번 들어가고, 여기도 몇 번? 5번 들어가고, 여기 5번 정상 들어가는데 여기 뭐가 들어가요? 결실된 놈이 들어가는 거지. 그치? 그러면 감수분열 끝났네? 그럼 이놈들이 바로 생식세포에 뭐가 되는 거예요? 정자가 되는 거예요. 됐지? 그지? 그럼 정자의 모든 세포에 5번이 다 결실된 게 아니라 일부가 갖고 있는 거예요. 됐지? 그러면 여기 여자로부터 이 여자의 무슨 세포가 있어요? 나눈 세포 있단 말이야. 이것은 지극히 정상이니까 5번의 구조가 정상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럼 여기서 무슨 분열 진행이 돼? 감수분열. 감수분열에서 정상으로 진행돼서 난자가 만들어졌어요. 그럼 이 난자 속은 핵상이 N이고 전체 염색체 중 23개이면서 5번이 몇 개 들어가 있어야 돼? 한 개 들어가 있어야 되지. 얘는 정확 정상으로 보면 되는 거지. 이렇게 수정되고 이렇게 수정되고 이렇게 수정되고 문제가 안 되잖아. 근데 어떻게 수정되면? 이렇게 수정되면 이제 문제가 되는 거지. 됐지? 그러면 이렇게 수정됐을 때 그럼 무슨 난이 만들어져요? 수정난이 만들어지는 거지. 그럼 수정난 속에 5번이 몇 개 들어와? 두 개 들어오는데 엄마가 준 거는 정상인데 이놈의 아빠가 준 게 뭐란 말이야 지금? 비정상 결실된 게 들어오는 거지. 그럼 수정란이 이제 무슨 분열만 해요 얘가? 체세포 분열만 하지. 그럼 체세포 분열을 하게 되면 이놈들 뭐 시켜요? 복제시키지. 그럼 이놈을 제대로 복제시키더라도 어차피 결실된 놈이 들어와 버렸기 때문에 제대로 복제시켜도 얘는 항상 결실된 놈을 만들어지겠지. 그 다음 체세포 분열 결과 복제된 걸 그대로 찢어주니까 이걸 찢으면 이렇게 찢어지고 이걸 찢으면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지. 됐지? 그럼 이게 계속 무슨 분열이에요? 계속 체세포 분열이에요. 그럼 체세포 분열할 때마다 체세포들은 5번 중에 하나는 반드시 뭘 갖게 돼요? 결실된 거 무조건 갖게 되는 거지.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 과정을 통해서 아이가 태어났어요. 그럼 이 아이의 어떤 체세포를 꺼내든 어떤 체세포를 꺼내든 어떤 체세포를 꺼내든 5번의 두 개 중에서 하나는 정상인데 하나는 반드시 뭐가 들어가요? 결실된 게 들어가는 거지. 아, 그래서 이 아이는 모든 체세포 5번이 다 뭐 된 거야? 결실된 아이구나. 뭐예요? 이놈이 바로 묘성증후군, 고양이 울음 증후군이에요. 되니? 실제 이렇게 태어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렇지? 그러면 이 내용이 이해가 될 거예요. 그래서 이제 묘성증후군 다시 한번 정리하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일부 체세포가 아니라 무슨 체세포? 모든 체세포 몇 번? 5번 염색체가 결실된 사람을 우리가 고양이 울음 뭐? 묘성증후군이라 한다고. 이해되니? 이제 보통 교재나 뭐 인터넷 강의나 일부 선생님들 설명하면 그냥 이것만 설명을 하거든. 근데 이거를 설명을 안 해요. 그래서 애들이 이와 유사한 문제가 나오면 많이 틀려요. 됐지? 이렇게. 그 다음에 다음 시간에 뭐 들어갈 거예요? 이거 들어갈게요. 됐지?